자, 샘골 바위솔입니다. 제가 오래간만에 지금 며칠 만에 왔어요. 며칠 만에 왔는데 와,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지금 이제 장마 전인데요. 그래도 요 며칠 비가 좀 많이 내렸어요. 그래서 바위솔들이 잘 많이 컸는데 와, 이게 연정이고요. 요거는 좀바위솔이고요. 자, 이건 와, 알붐이죠, 알붐. 알붐이 명작입니다. 명품입니다. 명품. 아주. 이거 보세요. 아, 붉은 가시호랑인데 빽빽하죠. 빽빽하게 들어서 있고요. 홍학도 있고 미누툼이 한 세 개 있는데요. 이렇게 다 잘 자랐습니다. 또 좀바위솔이고요. 아우, 장미기린초. 만홍이네요. 만홍. 요거는 아페트론이에요. 아페트론이 뭐 한 작품 있어요. 저희 집에 지금 아페트론이고요. 아, 예, 뭐 지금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요. 난리입니다. 난리. 어마무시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 백사기린초에 좀바위솔 몇 개 들어있고요. 문어발에 <laughs> 흰 거미줄에 와, 마리진저도 지금 제가 너무 바빠서 손을 제대로 못 봤는데요. 아, 만홍 보세요. 만홍. 좀바위솔입니다. 이렇게 홍학이 와, 자구들 떼서 지금 옮겨야 되는데 음, 워낙 바빠서요. 아, 저긴 피핀이에요. 피핀. 피핀입니다. 흰거미줄. 자, 흰거미줄은 나름 그래도 꽃대가 올라와도 예뻐요. 어, 꽃이 지고 나면 다 자르겠지만 이거는 또 뭡니까? 이건 레인보우인가? 레인보우네요. 레인보우. 와, 이건 좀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빽빽하게 다 잘 들어섰습니다. 지금 좀바위솔. 장미기린초에 포토 레드와인입니다. 포토 레드와인이에요.